수영 집사님 반가워요. 어, 작년에 저희 그룹이 여섯 가정 분가에서 저희 그룹 이가 분가상 일 등을 했어요. 어, 올해 이천이십삼 년에는 분가상 플러스 성장상까지 해보려고 우리 같이 노력했으면 좋겠습니다. 이 일에 수영 집사님 꼭 필요해요. 어, 속히 일어나셔서 우리 같이 함께 다시 사역합시다. 화이팅, 수영 집사님!
안녕 수영 집사님, 보고 싶어요. 어, 나보다도 훨씬 젊지만 참 많은 거를 그룹에서 가르쳐 주셨고 또 목자, 목녀로서 참 많은 일을 하시잖아요. 그래서 지금 아시다시피 우리 그룹이 생- 어, 많은 새로운 분들이 오셨고 또 그래서 그러므로 이제 수영 집사님 같이 아주 그냥 멋있는 목녀 목자가 필요합니다. 오셔가지고 빨리 오셔서 우리 그룹을 아, 그룹 저 사역을 같이 함께 열심히 해요. 네, 수영 집사님 빨리 회복하시고 우리 교회에서 봐요. 안녕.
Hi, 김수영 집사님. 우리 이거 찍는데 한번 실패하고 또 찍는 거다? 우리 실력들이 없고 우리가 연예인도 아니고 경험이 없다 보니까 잘 못하네. 근데 아까 내가 뭐라 그랬는지 기억이 하나도 안 나거든? 그래도 기억나는 거 하나는 너무 보고 싶다. 지난번에 보고 왔는데도 그래도 부족했어, 나 그날 사실.
마더와이즈 얘기했어.
좀 더 얘기하고 싶었는데 목사님들 때문에 쫓겨오고. 나 지금 마더라이즈 시작했거든? 근데 테이블 리더로 내가 저번에 가서 자랑했지.
리더로.
응? 근데 설명을 들어도 무슨 말인지 모르겠는 거예요. 지금 솔직히 말하면 거기서 아는 척하고 가만히 있었는데 이거 누구한테 물어보나. 사람들은 있고 이걸 어떡하나 고민이거든. 집사님 빨리 나서서 좀 나 좀 가르쳐주고 좀 내가 할 수 있도록 좀 조언도 좀 해주고. 지금 일단 올리는 거는 집사님이 했던 거 그거 보고 베껴서 하고 있거든. 근데 좀 집사님이 조금만 더 디테일을 가르쳐주면 잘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언제 좀 들고 물어보러 갈 수 있을 때까지만이라도 빨리빨리 좀 회복해서 나 좀 도와주십시오. 그리고 이거 봐봐. 구도가 되게 좋지? 가족사진 같아. 집사님만 빨리 나서서 와서 여기 하나 더 쓰면 나중에 완벽할 것 같은데. 아, 나 생각난 거 있다. 우리 전에 단풍놀이 갔을 때 집사님이 나 부축해진 거 기억하지? 내가 그때 진짜 잊을 수가 없는데. 오늘 내가 간증했거든? 마더라이즈 개강, 개강 예배에서 그때 내가 집사님 얘기하면서 사람들한테 자랑했거든. 내 신앙생활의 롤모델이라고. 알고 있죠? 사랑해. 빨리 만나자.
Hi 집사님. 아, 뭐 저번에 만나고 뵙고 왔는데 또, 또 보고 싶으네. 어, 저번에 내가 말했듯이 집사님이 부탁하셨던 그 가정 예배안 translation은 지금 제가 계속 하고 있고요. 그리고 앞으로도 계속 할 거고. 음, 저번에 그 사람들 모임이 있어서 갔는데 목사님들 만나 뵙고 인사하면서 내가 이 일을 하게 된 계기와 뭐 이런 것들 설명하면서 내가 김수영 집사님으로 인해서 정말 내 상급 쌓는 일을 시작한 것 같아요. 그래서 너무 감사하고 어, 화이팅하고 있고 집사님 어, 우리가 또 만나러 갈게요. 힘내시고 얼른 일어나세요. 오케이?
안녕하세요, 김수영 집사님. 얼굴 한번 찾아뵈야 되는데 나도 감기 걸리고 그래가지고 한 일주 반 정도 못 나갔어요. 근데 하여튼간 조만간에 린다 집사도 이제 월요일날 오니까는 가가지고 같이 한번 찾아뵙고, 그리고 그룹은 잘 돌아가고 있습니다.
여전도 쫓겨난 거예요.
여전도에서는 <laughs> 쫓겨났고요. 여전도에서 이제 더 이상은 필요가 없다 그래가지고 카톡방에서도 <laughs> 새 카톡방을 만들고, 한편으로 보면 잘 됐어요. 제가 거기 껴가지고. 근데 집사님이랑 할 때는 너무 좋았어. 여전도회 때. 하여간 집사님 저기 뭐 빈 공간이 정말 너무 크니까는 빨리 회복하셔가지고 와가지고 같이 사역하고. 저도 파더와이즈 끝냈습니다. 어떻게 어떨결에 하게 돼가지고 <laughs> 최성근 집사님하고 다 같이 해가지고 사기로 졸업했어요.
두 번인가 세 번 빠져놓고서.
음.
졸업했는데 어, 아주 좋은 시간이었고, 머더와이즈를 할까 했는데 못하게 해가지고 파더와이즈 그냥 하게 돼갖고. 하여간 집사님 빨리 회복해요. 어, 집사님 저기 뭐야 늘 항상 정신적으로 정말 높은 거 알아요. 그러니까는 충분히 극복할 수 있으니까는 힘든 시간 이겨내고
아멘.
아멘.
어, 빨리 와가지고 정말 같이 할 게 많으니까는 아시잖아 또. 그리고 그리고 영사도 이제 잘 다 해결됐어요. 그래가지고 저희 같이 모여가지고 가정예배도 드리고, 또 앞으로 이제 두 달에 한 번씩은 전부 다 모여가지고 드릴 거고, 그러니까는 아주 좋은 시간일 거예요.
음.
집사님도 마지막에 왔었을 때 고생하게 그 이 층까지 올라와가지고 그랬듯이 하여튼간 빨리 다시 와가지고 같이 예배 드리고 같이 교회 생활하고, 그리고 뭐 놀러도 빨리 가야죠. 그러니까는 빨리 회복하고, 어, 무엇보다 뭐 최성훈 집사님도 너무 잘하시니까는 아무것도 염려하지 마시고 빨리 회복하셔가지고 조만간에 또 봬요.
아니 왜, 왜, 왜 여전도회를 시켜놔가지고 자기 정체성을 잃어가지고 마더와이즈 한대잖아.
사랑하고.
이 바보를 어떻게 해야 돼 진짜. 집사님 안 오면 마더 여, 아니 여전도회에서는 완전 아웃이야 아웃.
Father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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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ise가 사실해가지고 되게 빨랐어요.
아 진짜.
빨랐어. 너무 빨랐어. 좀 더 했으면 좋았는데 하여튼 아쉽게도.
Oh my god, 뻥이야 이거.
<laughs>
<laughs> 마더와이즈도 아주 엉터리로 했다 해가지고선 내 오면 다 일러줄 테다 아주.
힘내시고 아무튼
응.
집사님 사랑해요.
사랑해요.
할렐루야, 김수영 집사님. 참 몇 달 동안 그는 그런 그제나 저제나 얼굴 보고 싶어 했었는데 우리가 가고 싶었어요. 근데 방문을 하지 못하고 이렇게 영상으로 우리가 인사 올립니다. 어, 제가 처음 만났을 때 그 김수영 집사님 그 강인한 모습, 그 여전사의 모습 항상 생각하고 기다리고 있습니다. 어, 그 항상 마음 평강하게 갖고 힘내세요. 오케이? 꼭 보는 날이 있을 겁니다.
수영 집사님, 안녕하세요. 보고 싶어요. 수영 집사님, 이번에 우리 오빠 Father Wise 했잖아요. 그때 수영 집사님이랑 같이 Mother Wise 했을 때 너무 행복하고 좋았고, 아, 아마 저도 이제 더 트레인 많이 받고 Mother Wise 리더, 테이블 리더 저도 어, 할 생각이에요. 수영 집사님 덕분에 많이 배우고 나도 그런 좋은 영향 미치고 싶어서요. 수영 집사님 너무너무 보고 싶고요. 항상 기도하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래요.
사랑합니다.
너무너무 보고 싶어요.
축복합니다.
축복해요.
사랑합니다.
사랑합니다.
할렐루야. 집사님, 진짜로 저희들 기도하고 간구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 집사님 사랑하시는 딸 하나님 치유할 수 있도록 하나님 기도합니다. 아버지, 우리 또 빨리 만날 수 있도록 집사님 기도합니다. 하루 빨리 케어하시길 바랍니다. 집사님.
집사님, 나 아시죠? 집사님. 집사님 빨리 일어나서 우리 또 같이 어, 신앙생활해요. 감사합니다. 빠이빠이.
안녕하세요. 처음 인사드립니다. 빠른 쾌유 하시고 다시 저희 교회에서 만났으면 좋겠습니다.
집사님, hi. 집사님, 힘내시고 저희들 항상 기도하니까 하나님 아버지만 굳게 믿으면 분명히 일어나십니다. 우리 또 봐요. 아멘.
안녕하세요, 집사님. 저는 <laughs> 짝이에요. 반갑고요. 빨리 어, 건강해지시길 기도합니다. 빨리 만나 뵙길 기도합니다.
사랑합니다.
네. 하선아, say hello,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집사님 해봐. 안녕하세요. 우리 막둥이 하선입니다.
유성 집사님 안녕하세요. 들린가정교회 최은영 집사입니다. 이렇게 영상으로 오랜만에 인사드려서 반갑습니다. 어, 우리 사랑하는 럭키와 우리 수영 집사님 보고 싶어서 인사를 전합니다. 하나님께서요 치료의 광선을 집사님께 보내드릴 것을 믿습니다. 조금만 힘내십시오.
네, 집사님, 어, 집사님 많이 많이 보고 싶고요. 우리 매일매일 기도하고 있습니다. 곧 만나길 소망합니다.
김수영 집사님 화이팅!
화이팅!
김수영 집사님 안녕하세요.
됐어요.
보고 싶어요. 우리 매일매일 기도하고 있어요. 집사님 꼭 회복될 거예요. 화이팅!
사랑합니다, 집사님. 우리가 하느님 한 분만 믿고 열심히 기도하고 있으니까 힘내세요. 함께 우리가 기도하고 있습니다. 건강하고 어, 항상 우리가 함께 있다는 거 잊지 마시고요. 사랑합니다. 보고 싶습니다.
사랑합니다, 집사님.
너무도 보고 싶은 수영 집사님, 음, 하루빨리 일어나 저희와 함께 예전처럼 즐겁고 행복한 신앙생활 했으면 좋겠습니다. 빨리 완쾌하세요. 저희 가족이 기도하고 응원합니다. 사랑합니다.
수영 집사님, 너무 보고 싶어요. 저희 항상 감사하게 생각하고 있고 계속 앞으로도 기도하겠습니다. 사랑합니다.
어, 사랑하는 수영 집사, 어, 나 차은영이야. 음, 수영 집사 생각하면 너무 고맙고 많이 감사해. 어, 우리 가족을 또 영사 가정교회로 이끌어주고 또, 또 나한테 또 일 대일 양육 마더와이즈를 통해서 너무나도 많은 은혜를 받게 해줘서 너무나도 고맙게 생각하고 있어. 어, 또 우리 가정을 위해서 정말 진심으로 항상 조언해주고 기도해주는 거 내가 정말 잊지 않고 너무나도 감사하고 있어. 지금 수영 집사를 위해 우리도 조금이나마 힘이 되길 원하면서 같이 기도하고 있는데 하나님 은혜가 우리 수영 집사 마음에 충만하고 오늘 평강함을 잃지 않길 기도하고 있어. 힘내고 항상 응원할게. 사랑해.
수영 집사님 안녕하세요. 저희는 알프레드 가족입니다. 아, 작년에도 저희 가족 많이 도와주시고 전도하시고 아, 그래서 항상 감사한 마음 가지고 있는데 이번 연도에 얼른 건강해지셔서 다시 웃는 얼굴로 뵙길 기도하고 어, 저희 가족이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항상 어, 저희 가족이 항상 기다리고 있고 어, 보고 싶다는 거 잊지 마세요. 아, 리아 일로 리아 어, 인사해야지. 항상 어, 행복하고 즐거운 마음으로 어, 곧 뵙길 기도할게요. 집사님 곧 봬요.
빨리 봐요.
안녕하세요, 수영, 수영 집사님. Get well soon. We miss you.
음, 안녕하세요. 어, 작년에 만나서 모든 걸 다 너무 고맙게 여기고, 어, 지금 또 힘드시지만 열심히 어, 치료를 받으셔서 힘내시고 저희가 항상 기도하겠습니다.
집사님, 어, 못 본 지 너무 오래돼서 되게 많이 보고 싶은데요. 아, 집사님과 만난 지 일 년 정도밖에 안 됐지만 집사님이 보여주시는 그 삶을 본받을 수 있도록 저도 많이 노력하고 싶고, 아, 저희 기억 속에도, 집사님 기억 속에도 우리 서로가 있다는 것에 참 감사한 것 같아요. 보고 싶어요.
Mama, can I hold this up too?
Hi, sister. It's me, Jamie. We were thinking a lot about you today. We had cell group with uh, Youngsa, Kajong, and Agape. And we miss you so much. And you're always on our mind and our thoughts and prayers. Uh, it was really good to see you uh, last weekend, two weekends ago. And I miss you so much. I can't wait to see you again. I love you so much. And I know that God is watching over you. And I hope that you have peace. I hope you feel God's presence and His love. And I love you so much. And I hope that I can see you again soon and you'll have healing. Miss you, sister.